안녕하십니까. 해석이 되어야 마음에 남는다 신동룡입니다. 오늘도 마음으로 읽는 명심보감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명심보감 13번째 강의로 천명편의 3장입니다. 현재 수훈왈 인간사어 천청양래 암실기심 신목여전. 그래서 현재라는 사람이 교훈을 내려 말하기를 인간 사이에 사적인 말이라도 하늘이 듣는 것은 우레 천둥소리 듣는 것 같이 하고 암실에서 자기 마음을 속이더라도 귀신이 눈으로 보는 것은 번개 보는 것과 같아서 도저히 속일래야 속일 수가 없다 하는 문장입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현재 수훈왈, 그래서 현재가 사람인데 도교의 사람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인가는 알려지지 않고, 그래서 현재가 수훈, 훈을 내려서 드리워서, 그래서 교훈되는 것을 드리워서 말하기를 인간사어 천청양래하고, 그래서 내자의 격언이나 속담은 둘둘 끊어서 해석을 하면 된다 하는 원칙이 많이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사어 하면 사람들 사이에 인간사어, 사적인 대화, 개인적인 속삭임, 그런 것을 인간사어를 하늘이 듣는 것은, 하늘이 청 듣다 듣는 것은 양래이다. 그래서 A 약 B, A 여비 같은 뜻으로 A 하는 것을 B와 같이 하다. 그래서 우레 천둥소리, 우레를 듣는 것 같이 하고, 하늘이 들을 때는 우레소리 같이 명확하게 듣게 되고, 암실기심에서 어두운 방, 홀로 있는 방에서 기심, 자기 마음을 속이더라도 귀신의 눈이 보는 것은 뭐뭐와 같이 한다. 번개 보는 것 같이 한다. 그래서 아무도 보고 듣는 사람이 없어도 악한 말, 악한 행동, 악한 마음은 도저히 숨길 수 없다 하는 뜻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와 비슷한 것으로 천지하고 하늘이 알고 신지 알고 귀신이 알고 또 아지 내가 알고 여지 내가 안다. 서로 다 안다. 너랑 나랑 비밀로 한다고 그래도 하늘도 알고 신도 알고 어떤 때는 지지 땅도 알고 하늘도 알고 신도 알고 땅도 알고 나도 알고 너도 알고 그러니 숨길 수가 있겠는가 하는 말도 있고 우리 속담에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그래서 비밀은 있을 수가 없다. 다 알게 된다. 그래서 우리 대학에도 또 비슷한 문구가 있는데 대학에는 군자는 필 반드시 신 삼가고 조심해야 되는데 기 독야 그가 혼자 있을 때에 특히 그가 혼자 있을 때에 반드시 신해야 된다. 삼가하고 바르게 처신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말하는 신독, 홀로 있을 때 삼가하고 조심해야 된다. 그런 뜻으로 인간들, 사람들 사이에 개인적인 속삭임도 하늘은 다 들어서 알고 있고 어두운 방 안에 혼자 있을 때 자기 마음 양심을 속이더라도 귀신의 눈은 번개 보듯이 다 보고 알 수 있으니 자기 양심을 속이는 일, 나쁜 행동, 말, 마음은 숨길 수가 없다. 그러니 아무도 안 본다고 해서 자기 뜻대로 맘대로 행동하지 말고 항상 홀로 있더라도 조심하고 삼가해라 하는 뜻으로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저희 선생님께서 성독해 주시는 음성 두 번 들어보겠습니다.
건재수내월 인간서라도 천청은 양매하고 암실기심이라도 신록은 여전이니라. 건재수내월 인간서라도 천청은 양매하고 암실기심이라도 신록은 여전이니라.
예, 그러면 성독하는 목소리에 따라서 크게 세 번 읽어보겠습니다.
건재수내월 인간서라도 천청은 양매하고 암실기심이라도 신록은 여전이니라. 건재수내월 인간서라도 천청은 양매하고 암실기심이라도 신록은 여전이니라. 건재수내월 인간서라도 천청은 양매하고 암실기심이라도 신록은 여전이니라.
예, 오늘도 마음으로 읽는 명심보감 공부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